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은 고양시의회 이천이십삼 년 본예산 예산심의와 관련해 명백하게 시민과 공공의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라며 재의요구권을 행사해 시민에게 꼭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언론인 여러분들을 초청하게 되어 송구스럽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 시장은 이십오일 고양특례시청에서 기자간담회를 갖고 확정된 이천이십삼 년도 본예산에 대해 시의회가 일방적이고 폭력적으로 예산안을 통과시켰다며 이는 원칙과 상식에 어긋나는 의결이라며 명백하게 시민과 공공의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라고 전했습니다.
고양시에 가물고 홍수가 나고 그리고 재난이 와도 그 책임은 시장인 저에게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계속되는 의회와의 갈등 상황에 대해 시정을 책임지고 있는 시장으로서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또한 이 시장은 민주당을 중심으로 수적 우위를 앞세워 시장과 집행부의 발목을 잡기 위해 의도적으로 예산을 삭감한 것으로 판단된다며 의회의 비상식적이고 몰염치한 예산 심사를 강력히 규탄한다고 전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날씨만큼 차갑고 참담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바로 지난주 금요일 고양시의회가 대한민국 지방자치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일방적으로 폭력적으로 예산안을 통과시켰기 때문입니다. 행정부와 의회의 갈등은 지방자치의 역사만큼 긴 이야기지만 그것은 지역과 시민의 이익을 위해서만 허용되는 과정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정 개인과 집단의 목적 달성을 위해 공공의 이익까지 침해하는 것까지 허용되는 것이 아니면 너무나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고양시의회는 이해할 수 없는 예산 심사를 통해 원칙과 상식에 어긋나는 의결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시장 한 사람이 안고 가야 할 일이라면 얼마든지 감내하고 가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와 같은 막무가내식 예산심사가 명백하게 시민과 공공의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라고 판단됩니다. 그렇기에 우리 소중한 예산을 부담하고 있는 시민 여러분께 지금 고양시 예산을 놓고 벌어진 비상식적인 상황을 설명드려야 하는 책임감을 갖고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몇 가지 사례만 말씀, 대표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의 필요성이나 합리성과 상관없이 미래 시민을 위한 정책 사업을 비롯한 시장의 핵심 정책이라는 이유만으로 삭감된 예산들입니다. 수십 년간 서울시 기피시설로 피해를 참아온 우리 시민들의 권리를 회복하기 위한 시경계 현황조사 관련 예산이 전액 삭감되었습니다.
또 노후화되는 일기 신도시 재건축에 대비하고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위한 근간이 될 고양도시기본계획 재수립 용역 예산도 전액 삭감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일산 테크노밸리를 중심으로 전략산업 유치를 추진할 바이오 콘텐츠 전략적 투자 유치 지원 예산, 킨텍스 일원 지하공간 복합개발 기본구상 용역 예산, 고양시 성장관리 방안, 재정비 용역 예산 등 저 개인의 이익이 아닌 시민과 도시 모두, 도시 모두의 이익을 위한 사업 예산들이 전액 삭감되었습니다. 저는 의회와 의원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이 중 어느 사업이 시민의 이익에 반하는 사업입니까? 시장의 핵심 정책이라고 그 이유를 빼면 삭감되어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또 의회는 감정을 앞세워 상식에 벗어난 폭력적인 예산심사도 진행하고 의결하였습니다. 바로 행정안전부령으로 시행하는 지방자치단체 업무추진비 집행규칙도 무시하고 전 부서의 업무추진비를 구십 퍼센트를 일괄 삭감해버린 것입니다. 업무추진비는 고양시라는 조직을 운영하는 기본 경비입니다. 이재민과 불우소외계층을 지원하는 등 사회 약자를 돕는 한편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위한 활동과 일산 테크노밸리의 투자 유치, 지역경제 활성화 등 공공의 업무 운영을 위한 필수 예산입니다. 저는 이런 상황을 보고 민주당을 중심으로 수적 우위를 앞세워 저와 집행부의 발목을 잡기 위해 의도적으로 예산을 삭감한 것이라 판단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무자비하게 예산을 삭감했음에도 그 원인과 이유를 명확히 설명하지 않았음을 물론이고 의장당 업무추진비 일억 칠천만 원 등 의회 업무추진비와 의원들의 국외 연수출장비 삼억 이천만 원은 전액 편성하는 등 이율배반적으로 모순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 의회의 비상식적이고 몰염치한 예산심사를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예산의 기준은 언제나 시민의 이익이어야 합니다. 집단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공격을 위해서 시민의 이익을 뒤로한 행위를 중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치적으로 저는 비난하거나 질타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의회와 의원님께 부여된 공적인 권한만큼은 오직 시민과 공공의 이익만을 위해 행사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고양시는 오늘 아침 확대 간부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취임 후 처음으로 오 급 이상 간부 공무원 전원, 전원이 참석하는 비상대책회의였습니다. 이번 의회의 일방통행 시 예산 삭감으로 우리 시민들의 많은 피해가 예상됩니다. 저와 고양시 공직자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 권한을 활용해 시민과 공공의 이익을 지켜내겠습니다. 먼저 재의요구권 행사를 검토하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백이십 조와 백이십일 조에 따르면 지방의회 의결이 월권 또는 법령에 위반되거나 공익을 현저히 해치는 경우 자치단체장이 재의를 요구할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재의요구권 행사를 통해 시민에게 꼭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전국 지자체 최초로 추경 편성을 상시화해 다양한 상황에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긴급하고 중대한 피해가 예상되는 분야를 선제적으로 파악해 예산이 반드시 편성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저는 시장으로 취임하며 시민만 바라보고 일하겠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일하도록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민을 위한 예산 삭감은 물론 일하는 조직으로 만든 조직 개편안도 이유와 근거 없이 부결시켜 거부하였습니다. 목적지를 가기 위한 방법과 절차가 다르다고 그 길을 원천적으로 막아버리는 행위는 이제 그만되어야 합니다. 모든 판단과 결정의 기준은 오직 시민의 이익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의회가 꼭 주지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